여러분 안녕하세요. 킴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상암의 대회를 뛰러 왔는데요. 어, 대한경제마라톤 오 킬로미터를 뛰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 이 대회에 참가하게 된 이유가 조금 웃긴데요. 이날 이제 대회가 없는 줄 알고 좀 아쉬우니까 그래도 운동하러, 운동할 겸 집에서 멀지 않은 대한경제 마라톤에 나가서 오 킬로미터만 뛰고 오자. 다음날에 이천 마라톤 십 킬로미터 있으니까 가볍게 오 킬로미터만 뛰고 오자 하고 이 대회를 신청했는데 경주 마라톤 배번이 이 주 전인가? 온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신청해놓고 까먹고 있던 거죠. 그래서 원래는 경주를 가려고 했었어요. 경주 벚꽃 보러 가고 싶어 했었으니까. 근데 지난주에 합천을 갔다 왔는데 백스승님이 완전히 탈나가지고 되게 힘든 여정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저도 십 킬로미터랑 하프를 연달아 뛰는 거는 조금 아직 제 몸에는 무리인 게 확실히 느껴져서 아쉽게도 경주 마라톤은 포기를 하고 대신에 여기 대한경제 마라톤 오 킬로미터를 오늘 뛰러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가 주룩주룩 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어, 지금 여덟 시, 한 시간도 안 남은 시간이어가지고 이제 슬슬 몸 풀고 조깅하고 해야 되는데 별로 안 뛰고 <laughs> 싶어요. 아, 비 오는 날은, 아, 그러니까 날이 추우니까 비 오는데 막 비 맞으면서까지 뛰고 싶지 않은 그런 나약한 마음이 지금 들고 있어서 이렇게 밖에도 나가지 않고 실내에서 촬영 중입니다. 하하하. 근데 이제 가야겠죠. 신청을 했으니 선택에 대한 책임은 제가 져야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큰 마음 먹고 나왔습니다. 차 안에서 영체영체 옷을 갈아입고 이 우비가 제가 이천이십삼 년 제마 첫 응원 요정 할 때 입었던 우비인데 그때 비가 왔다가 이제 멈춰가지고 차에 고이 처박아 놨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입고 버려야지 하고 꺼냈는데 이게 약간 가오리? 가오리 같은 우비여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거 단추가 다 열리는 우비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따가 벗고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손에 딱 안 잡아줘가지고 바람이 슝슝슝, 비도 슝슝슝 다 들어와요.
그리고 처음으로 이거 서울 마라톤 쉐카운런에서 뽑은 <laughs> 모자 쓰고 왔어요. 그때도 원래 다음날 대회 때 제가 쓴다 했었는데 또 안 써봤던 모자라서 갑자기 대회 당일에 쓰기가 그래가지고 오늘은 비교적 중요하지 않은 대회니까 여러 가지 테스트도 할 겸 썼습니다. 근데 챙이 길어서 좋은 것 같아요. 샥즈. 그래서 원래 오늘은 뭐 제가 빡대를 안 한 적은 없으니까 열심히는 뛰되 조금은 덜 열심히 뛰려고 했는데 여기 제가 좋아하지 않은 흙길 코스에다가 지금 비도 오고 저의 기분도 좀 착 가라앉아 있어서 어, 적당히 적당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엄청 헥헥대겠죠? 그리고 오늘은 사실 제가 시상을, 입상을 목표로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확인도 했어요. 오늘 오 킬로미터 배반칙도 없는 건타임이어가지고 맨 앞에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오 킬로미터 대회가 작년 태안 마라톤 이후로 처음이어가지고 아, 좀 떨리기는 해요. <laughs> 오 킬로미터는 거의 많이 뛰어본 적이 없어서 와, 떨립니다. 어허, 벌. 뭐야?
어?
언제부터 쫓아왔어?
저 끝에서, 제일장 저 끝에서 걔 따라 뛰고 있었어.
나 누가 따라오나 했네. 그래서 어떤 놈이 따라오는 거야? <laughs> 뒤를 돌아. 아니 이게 무슨 악어가죽처럼 갈라져 있어 살이.
살이 쪘나? 왜 갈라지지?
아니 살이 다 건조해서 살도 찌긴 쪘고.
아,
여러분 추운 날 오일을 바르면 따뜻하대요. 이미 황영조 형이 말씀하신 것 같, 같지만.
인석이 형 파이팅!
감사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버튼 눌러주세요. 네, 출발합니다, 여러분.
전화가 왔으니까.
오, 노답인데? 안녕하세요. 너무 막혀.
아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놈 아저씨가 나 지금 언제고 있다가.
아, 깜짝이야.
나 놀랬다.
죽을 뻔했다.
와, 압도적이야. 뒤에 아무도 없어.
너무 아.
내리막길 조심하세요.
여기 있어? 시상 있을 거니까 꼭 저기 무대로 와주세요. 네.
제 번호 한번 찍겠습니다. 잠시만요.
그거 뭐야?
예!
일 등이라고?
이런 거 처음 받아본다.
축구 유니폼 같아.
<laughs> 일 등!
자, 이거 가져가.
오늘도 이백 미터 짧았어.
짧았는데 십구 분?
짧아서 십구 분. 나 삼 분 오십구 초 나온 게 딱 하나야.
일 등 했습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일 등이 익숙해져 가고 있어.
아, 차가. 일 등은 익숙하진 않지만 오 킬로미터 일 등은 그래도 두 번째 하는 거라서 낯설진 않습니다.
응.
하하하. <laughs> 오늘 비가 많이 와가지고 시상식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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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짠! 신세계! 과연 십오만 원이 들어있을 것인가? 우와! 오만 원짜리랑 십만 원짜리다! 야호! 내가 궁금한 건 이거야. 뭔가를 주셨어. 선물 보따리. 열어볼까요? 오잉?
뭐야?
소금! 이거 그거 아니야? Mint and lemon이라는데? 이거 우리 베트남 가서 발 닦아주던 그 소금 같지 않아?
아하하하.
<laughs>
<laughs> 야, 좋은 거 떴네?
와, 프리미엄 소금을 얻었습니다. <laughs> 와, 그리고 트로피. 트로피는 나중에 열어보도록 합시다.
네, 삼 등 송승민 선수 회장님께서 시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이 등 김창인 선수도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시상하신